사실 이 네 개만 잘 되어 있어도 매출이 안 오를 수가 없습니다. 우리 플레이스 상위 노출 시켜놨는데 매출 안 올랐다. 그러면 이 네 개 중에 한 군데가 없어진 거다. 이 구조를 이해를 하시고 만들 줄 아셔야지만 사실상 우리 매장 매출이 올라간다. 이백만 원 광고비 썼는데 매출 이천오백만 원 올랐다 하시지 않겠습니까? 신경 안 쓴다가 다 하나같이 순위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음식점들의 공통점이었습니다. 네이버 오락 실업 트래픽 메인 총판입니다. 대행사 환영합니다. 이와 같이 이런 마케팅 플랫폼에 들어가 보면 몇 천 개의 이런 수많은 글들이 있습니다. 대행사, 실행사 뿐만이 아니고 사실상 그 위에는 피라미드 구조처럼 개발사라는 집단부터 시작을 해서 총판이라는 집단으로 내려오게 되고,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왜 해야 하는가? 보시는 것과 같이 네이버가 점유율 일 등입니다. 근데 지금 구글이 네이버 턱밑까지 쫓아왔다는 기사가 이십사 년 중반쯤에 나왔었습니다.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힌트는, 이건 그냥 좀 다른 쪽으로 빠지는 얘기인데, 지금 네이버 플레이스 이 외식업 쪽이든 필라테스든 병원이든 전체적으로 현재 로직 가장 조금 일 번, 이 번 이거 두 개만 있으면 순위 오른다. 뭔지 아실까요? 네, 맞습니다. 트래픽입니다. 근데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힌트는 네이버 이용자 수가 구글에 많이 뺏겼다라고 아예 공표를 해버리면서 뉴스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네이버는 아직 일 등이긴 하지만 그렇게 위기의식을 조금씩 조금씩 느끼게 되면서 그 기사가 나온 시점으로부터 트래픽과 저장하기 싸움이 과열이 됐습니다. 기본 삼백 타, 사백 타, 하루에 트래픽 삼백 타, 사백 타 많이 넣는데 하는데 지금은 평균이 천 타, 이천 타 넣어도 이게 많이 넣는 건지 적게 넣는 건지 가늠을 못할 정도로 되게 많이 과열됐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네이버가 뭐 구글 뭐 다음 이런 데 많이 뺏겼다고 해도 사실상 맛집 점유율은 네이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손을 놓을 수가 없는 겁니다. 왜 구글로 사람들이 많이 빠질까? 네이버가 조작이 너무 많이 됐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어서 이탈률이 발생을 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지금 아직까지 맛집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 네이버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플레이스 상위 노출 하지 말라고 하는 뭐 유튜버도 있고 아니면 마케팅 대행사 대표도 있겠지만 사실상 이 외식업자들이 살아남으려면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놓을 수가 없는 게 현실이다 보니까 참 많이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제 플레이스 상위 노출 매출 상승 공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겠지만 저희가 왜 이 노출, 유입, 전환, 재구매 이와 같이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거 말고 매출 상승 공식을 따로 알고 계신 대표님 혹시 계실까요? 사실 이 네 개만 잘 되어 있어도 매출이 안 오를 수가 없습니다. 우리 플레이스 상위 노출 시켜놨는데 매출 안 올랐다. 그러면 이 네 개 중에 한 군데가 없어진 거다. 노출만 시켜놨는데 소비자가 클릭을 해봐야 되는데 상호가 이상해서, 업종이 이상해서, 뭐 사진이 이상해서 클릭을 못 받으면 상위 노출을 시켜놔도 의미가 없다. 혹시 상위 노출 해본 적 있다? 해본 적 있으시다? 상위 노출 하셨을 때 혹시 매출 좀 많이 늦으셨을까요? 초반에. 그런 것처럼 일단 매출이 다 올랐으니 다행인데 사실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초반에만 올랐다. 그 뒤에는 안 오르셨을까요? 아, 순위가 내려가면서 매출이 같이 빠졌다. 그래서 제가 한번 설명 쫙 드리겠습니다. 노출, 월검색량 예를 들어서 오만 회라고 잡겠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예시로 가지고 온 이 수치는 이론상에 사실 정말 희박한 확률의 수치이기 때문에 그냥 이해하시기 쉬우시게 가져온 거니까 참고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월검색량 오만 회, 노출수 오만 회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십 퍼센트가 클릭을 했다, 우리 매장을. 그러면 오천 번이죠. 근데 클릭만 하면 매출이 오르냐? 안 오릅니다. 오천 번에서 이 유입된 이 클릭을 한 오천 명 중에 또다시 십 퍼센트가 실제로 매장 방문을 해야 한 달 동안 오백 팀이라는 수치가 우리 매장에 방문을 하고, 테이블당 오만 원만 잡아도 한 달 동안 광고로 인해서 오백 팀 왔습니다. 그럼 매출 뭐 이천오백만 원, 뭐 말도 안 되는 수치죠. 근데 여기서 일평균 매출이 올라가는 그 구조는 이 재구매에서 발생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매장에 방문했던 고객들이 만족을 해서 충성 고객이 되고, 그렇게 되면 한 팀이라도 오면은 테이블 단가 오만 원이니까 결국에 우리 매출이 뭐 백만 원이었다. 두 팀 잡겠습니다. 두 팀. 십만 원이 올랐습니다. 그럼 일평균 매출은 백십만 원이 되는 거고, 근데 여기서 끝이냐? 다시 물레방아 돌듯이 재방문한 고객들에서 노출이 시작된다. 플레이스 상위 노출 말고 이 재방문 고객들에서 다시 노출이 시작되는 경우는 뭘까요? 알림받기, 저장하기, 길찾기. <laughs> 이 재방문한 고객들이 만약에 매장에서 인스타그램 스토리 업로드 이벤트 진행해버리고 얘는 이 재방문 고객들이 인스타그램에 올립니다. 그럼 사실상 상위 노출로 포함된 사람이 아니고 이 재방문에 바로 별개로 또다시 노출이 되는 거죠. 재방문한 고객의 인스타에서. 그러면 또 거기서 유입이 발생할 거고, 그럼 유입된 고객들 중에서 또다시 매장 방문한 고객이 생길 거고, 그러면 거기서 또 만족했던 고객이 생길 거고, 여기서 또다시 노출이 생길 거고, 이런 식으로 물레방아가 돌아가듯이 사실상 노출 유입 전환 재구매, 다시 노출 유입 전환 재구매, 이 구조를 이해를 하시고 만들 줄 아셔야지만 사실상 우리 매장 매출이 올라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예시로 저희 장가에서 저저번 주 십이월 말 십이월 동안 상위 노출된 매장 예시 사례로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인천 구월동 맛집입니다. 구월동 맛집은 뭐 검색량이 육만 오천인데 이 부분은 제가 조금 천천히 이해하시기 쉬우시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뒤에 떼고 계산하기 쉽게 가져와 봤습니다. 월별 검색량 육만 회, 검색량이 육만 회다 하면은 뭐가 육만 회일까요? 여기 이 검색량 육만 회에서 이 제가 통계표를 일주일 단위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일주일 것만 가지고 와서 제가 똑같이 월별 검색량으로 계산하지 않고 주별 검색량으로 한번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육만 회, 한 달 사 주니까 사로 나눴을 때 만 오천 회. 그럼 이 만 오천 회가 노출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 이 통계표를 보면은 빨간 네모박스 구월동 맛집으로 천삼백 회가 이 한 주 동안 실제 고객이 유입이 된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검색량 이 노출수의 약 구 퍼센트인 천삼백 회가 클릭을 한 것이고, 똑같이 전에 설명드렸을 때처럼 이 이론 구 퍼센트를 가져왔으니 이 천삼백 회에 또다시 구 퍼센트가 매장에 방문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겠다. 그렇게 되면은 약 구 퍼센트인 백십 팀, 일주일 동안 광고로 인해서 백십 팀이 우리 매장에 방문을 한 것입니다. 근데 이 매장 같은 경우는 테이블 단가가 지금 객단가 삼만 원으로 테이블 단가 육만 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 달에 광고비가 예를 들어서 이백만 원 썼다. 그러면 한 주에는 오십만 원 쓴 거죠. 오십만 원 썼는데 테이블 단가 육만 원, 약 백십 팀, 그러면 오십만 원 쓰고 육백육십만 원 매출 올렸습니다. 오십만 원 쓰고 육백육십만 원 매출 올랐다. 이거 좋은 광고일까요? 아니면 그닥 좋지 않은 광고일까요? 안 좋은 것 같다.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한 주에 오십만 원 쓰고 육백육십을 올렸는데 이걸 또 한 달로 치환을 해보면 뭐 당연히 수치가 달라지긴 하겠지만 이백만 원을 쓰고 거의 약 이천사백, 이천오백만 원의 매출을 올렸다는 거니까 수치상으로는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이백만 원 광고비 썼는데 매출 이천오백만 원 올랐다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스 상위 노출 잘만 하면은 광고비 투자 대비 매출 증감액 로아스 잘 뽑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플레이스 상위 노출 하기 위해서 얻어야 되는 점수 항목들, 트래픽 저장하기, 영수증 리뷰, 블로그 리뷰, 스마트콜, 예약, 알림받기, 공유하기, 길찾기, 체류시간 너무 많은데 이 열 가지의 각 배점 항목들을 다 채워놔야 내 매장 어디 어디 맛집 키워드 일 페이지 들어갈 수 있다. 아까 대표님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뭐 트래픽 저장하기가 과열된 시장이다 라고 해서 정말 많이들 많은 대행사들, 실행사들 트래픽 저장하기 뭐 하루에 이천 개, 삼천 개, 예를 들어서 뭐 일반 키워드라고 불리는 뭐 필라테스나 병원, 네일아트, 왁싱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뭐 이 블로그 리뷰, 블로그 배포라고 하죠. 사진 다섯 장에 글 뭐 삼백 자, 사백 자 안 보이는 블로그 하루에 열다섯 개, 스무 개씩 뿌리면서 어거지로 상위 노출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 제가 약 오백 개 넘게 봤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실행팀장 하면서 다른 대행사 물량 가지고 있고 저희 회사 것만 합쳐도 오백 개가 지금 넘기 때문에 다 그 오백 개가 넘는 매장들의 순위가 쫙 떨어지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맛집 같은 경우에 트래픽 저장하기만 쓴다, 나머지 영수증, 블로그 신경 안 쓴다, 그리고 예약, 길찾기 체류 시간 신경 안 쓴다가 다 하나같이 순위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음식점들의 공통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사장님들 뭐 지금 이용하고 있는 광고 대행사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느 정도 개념이 있으셔서 실행사랑 직접 컨택을 해서 진행을 하실 수도 있는데 로직이 지금 과장 조금 보태면은 일주일에 한 번꼴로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제가 좀 힘들죠. 네, 회사에서 순위가 계속 빠져가지고. 그래서 여기 오신 사장님들 많은 좋은 정보 얻어가시라고 트래픽 저장하기가 지금 상위 노출에 전부 맞습니다. 음식점 대상으로. 음식점 지금 아닌데 자영업자 대표님 계실까요? 따로 다른 업종 하고 계신다. 그러면 우선 음식점 위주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래픽 저장하기, 하루에 트래픽 저장하기 그냥 이백 개만 해도 바로 상위 노출 됩니다. 왜냐하면 전에 과거에 작업 이력이 없기 때문에. 근데 우리 다른 뭐 대표님들 한 번씩은 다 해본 적 있으시죠? 지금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전에 나는 하루에 트래픽 오백 개, 저장하기 오백 개를 쓰면서 상위 노출을 했었다. 근데 지금 그 똑같은 수치로 오백, 오백 넣는다? 과연 상위 노출 될까요? 저는 안 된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뭐 하루 종일 이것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오신 사장님들은 트래픽 저장하기 뿐만이 아니라 블로그 리뷰, 그 다음에 영수증 리뷰, 이 두 가지 음식점 하시는 사장님들 신경 쓰셔야 됩니다. 지금 이거 강의 끝나고 왜 신경 써야 되는지 설명 한번 드릴 거니까 영수증 리뷰, 블로그 리뷰를 안중에서 없애버리면 안 된다. 그리고 음식점이 아닌 현재 일반 키워드라고 부르는 필라테스, 병원, 치과, 네일아트 왁싱 같은 경우에는 트래픽 저장하기 안 써도 됩니다. 안 써도 실제로 올라가고 있고요. 근데 이제 지금 거기는 블로그 리뷰 하루에 열 개든 열다섯 개든 발행을 해야 되는 이 개수 채우기용 블로그 배포를 사용하지 않으면 순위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업종마다 로직이 다 다르고 주별로 사실상 로직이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언제 내 매장 순위가 떨어지고 언제 내 매장 순위가 갑자기 올라가고 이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꼭 제가 지금 이렇게 목소리가 좀 커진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한 이유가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리워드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리워드란 보상, 사례, 보상하다 라는 사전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에 트래픽 저장하기 많이들 사용하는데 예전처럼 뭐 프로그램 저기 다른 나라에서 뭐 아이피를 뭐 몇만 개를 값싸게 사와서 이삼십만 원짜리 프로그램 개발 하나 하고 그 사온 아이피를 넣고 일정한 시간 일정한 위치에서 이 매장에 클릭 유도를 했을 때 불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네이버는 그런 프로그램 행위를 잡지 않았습니다. 근데 사실상 다 아시겠지만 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이 프로그램 트래픽 프로그램 저장하기를 엄격하게 잡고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리워드 트래픽 리워드 저장하기라는 게 생겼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토스, 카카오뱅크, 국민은행, 농협은행, 신한은행과 같이 이런 대기업 어플들의 내부에도 이런 식으로 리워드 미션이란 게 숨겨져 있다. 이런 거 본 적 있는 대표님 계실까요? 보면은 장소 전화번호 찾고 포인트 받기, 장소 저장하고 포인트 받기, 명소 찾고 포인트 받기, 이런 여러 어플들의 미션들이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리워드 트래픽 저장하기 해보신 대표님들 중에 만약에 내 매장이 장가 마케팅이다. 근데 가산 디지털 단지 장가 마케팅이 아니라 가산 디지털 단지 맛집 장가 마케팅 마케팅 이런 식으로 키워드가 조금 생소하게 어, 이게 소비자가 검색을 하지 않을 것 같은 키워드인데 이런 거 혹시 보신 적 있는 대표님 계실까요? 있으실 겁니다, 무조건. 근데 왜 그런 식으로 대행사나 실행사들이 키워드를 입력시키느냐? 이 매장 제가 예시로 여수게장 생선구이 오기네 라는 매장으로 예시 들어드리겠습니다. 장소 전화번호 찾고 포인트 받기 미션인데 애초에 미션 자체가 여수게장 생선구이 오기네 라는 키워드를 주고 있기 때문에 그럼 소비자, 이 리뷰어, 앱테크를 참여하는 리뷰어는 이 키워드를 그대로 네이버에 갔다가 검색을 할 거고, 사실상 이 미션이 전화번호 미션이기 때문에 이 매장에 전화번호가 보이면 안 되는 키워드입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광고 회사가 하고 있겠지만 지금 이 미션은 완전히 실패한 미션이다. 왜냐면 소비자가 결국 이 상호명을 눌러보고 안에 들어가서 전화번호를 복사를 해서 정답란에 적어야 되는데 애초에 키워드만 검색을 했을 때 전화번호라는 이 정답이 나오기 때문에 이 매장 같은 경우는 트래픽을 얻을 수가 없고 돈을 지금 허투루 사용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옥이네 여수게장 뒤에 뭐 음식점이라는 키워드나 옥이네 여수 맛집 간장게장이라는 키워드처럼 전화번호가 보이지 않는 이 플레이스 화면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런 광고 회사들이 이런 식으로 조금은 어색한 키워드를 입력을 시키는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중복모수, 제가 중복모수라는 단어를 적어놨는데 중복모수란 참여했던 리뷰어가 다시 재참여를 한다라는 뜻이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 토스라는 은행 어플 알고 계신 대표님 계실까요? 토스 말고 예를 들어서 우리카드 법인 비즈플레이라는 어플 이용자 수가 얼마나 될까요? 사실 뭐 법인 대표자 아니면 쓸 일이 없는 거죠. 근데 법인 대표자가 할 게 없어서 리워드 미션을 한다? 아닌 거죠. 그렇게 되면은 실제 이용자 수가 이 어플에는 예를 들어서 오천 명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A 어플에 실제 이용자 수는 오천 명인데 우리가 이 리워드 트래픽 리워드 저장하기를 행위를 취하면 하루에 못해도 이백 개, 삼백 개, 사백 개, 오백 개, 오백 개의 트래픽을 발생시킨다 했을 때 사실상 십 일 뒤면은 이 어플에서 활동하고 있는 실제 사람들의 포인트를 다 지불하고 그 다음에 참여까지 다 얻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오천 명 다 참여했다. 근데 계속 이 미션을 준다? 그러면 이 어플에서 활동하고 있는 리뷰어만 오히려 좋은 꼴이고, 사실상 네이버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어? 얘가 삼 일 전에 이 키워드를 똑같이 검색을 했는데 또 검색했네? 근데 얘가 내일 또 검색했네? 이렇게 되면 사실상 네이버는 이 행위를 아, 이거는 정당한 방법이 아니구나 라고 인지를 하고 일 트래픽을 발생시키지 않습니다. 통계표에는 트래픽이 찍혔다 라고는 볼 수는 있지만 사실상 순위 변화에는 크게 의미가 없을 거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행사 실행사 관계. 여기 계신 사장님들 중에서 대행사랑 지금 뭐 광고를 해보신 대표님들도 계실 거고, 실행사랑 광고를 그냥 트래픽 저장하기만 얻어서 진행하신 대표님들도 계실 겁니다. 기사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퍼플페퍼 토스애즈 에이전시 파트너십 체결. 퍼플페퍼라는 광고회사는 토스의 광고 플랫폼인 토스 애즈와 공식 에이전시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플레이스 실행 총판들 다 저희 거 받았습니다. 단가 깎아드립니다. 네이버 플레이스 신규 트래픽 쿠키 리워드 총판 대행사 모집 중. 뭐 리워드 피 본사입니다. 총판 모집합니다. 네이버 오락 실업이라는 거는 그냥 어플 이름입니다. 네이버 오락 실업 트래픽 메인 총판입니다. 대행사 환영합니다. 이와 같이 이런 마케팅 플랫폼에 들어가 보면 몇 천 개의 이런 수많은 글들이 있습니다. 대행사, 실행사 뿐만이 아니고 사실상 그 위에는 피라미드 구조처럼 개발사라는 집단부터 시작을 해서 총판이라는 집단으로 내려오게 되고 실행사, 대행사, 자영업자. 제가 이렇게 적어놓은 이유가 어떤 거라고 혹시 생각이 드실까요? 피라미드 구조라고 표현을 한 이유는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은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토스, 카카오뱅크를 포함해서 어플을 개발한 사람들 또는 이 어플과 에이전시 파트너십 체결을 한 광고회사들이 일 차적으로 개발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는 이 개발사라는 애들은 월에 이런 카카오뱅크나 토스에 십억, 이십억씩 이 어플을 지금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일 차 권한으로 십억, 이십억이 넘는 금액을 실제로 지금 이 토스 어플은 이십억이 넘는 금액을 월에 납부를 해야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발사라는 이 집단은 이십억의 돈을 맞추기 위해서 밑에 총판이라는 집단한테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너네한테 백 원에 일 트래픽 일 저장하기를 줄게. 그러니까 사람들 많이 모아와. 그렇게 되면 이 총판이라는 집단은 실행사한테 우리가 이백 원에 줄게. 사람들 많이 모아와. 여기서 백 원에 받아왔는데 여기선 이백 원으로 넘어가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중간 마진이 계속 붙으면서 실행사는 대행사에게, 대행사는 자영업자에게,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피라미드 구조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궁금한 점, 그러면 여기가 싸니까 자영업자가 여기랑 컨택을 하지 않고 바로 뛰어넘어서 여기랑 컨택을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개발사 총판이랑 불가하다. 왜냐면 이런 총판이라는 집단과 실행사라는 집단은 이미 수많은 음식점, 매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 하루에 사용하는 트래픽과 저장하기의 수량이 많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개발사 총판이라는 집단이 이런 대행사나 자영업자한테 직접 값싸게 해봤자 네 개, 다섯 개 또는 많아봤자 열 개, 스무 개일 텐데 굳이 상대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점, 너네 지금 딱 너 말하는 너가 마케팅 회사인데 이거 말하면 너네 얼굴에 침 뱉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 실행사의 권한이 아니고 바로 윗단계의 총판 권한을 저희 회사 명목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 클라이언트 분들은 이 사이 단가로 어떻게 보면은 다른 곳보다 싸게 진행하고 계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이 지금 보이시는 화면과 같이 이게 처음 저희 회사 개발팀에서 저희 회사 홈페이지를 만든 거고, 처음 오늘 이제 외부로 공개되는 날입니다. <laughs> 정말 저희 회사 내부 말고는 외부 공개는 처음인데, 아까 그 대표님 어떤 키워드 궁금하십니까? 야당 역맛집 지금 일 등 뭐 집신 매운갈비찜, 이 등 오백 년, 삼 등 한우로 담솥. 얘는 꽤 오래 있네요 대표님, 맞죠? 야키토리 잔잔 파주야당, 한우 한동고삐 야당본점. 자, 일 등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처럼 빨간색이 순위, 그 다음에 이 파란색이 영수증 리뷰, 노란색이 블로그 리뷰 개수, 그 다음 마지막에 이 하늘색이 저장하기 수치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강의 때 트래픽 저장하기 말고 블로그 영수증 리뷰 막 목 아플 정도로 강조했는데, 보시는 화면처럼 이 빨간색 순위 그래프가 올라가는 시점에 이 노란색과 파란색 블로그 리뷰 개수와 영수증 리뷰 개수 같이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실까요? 이런 것처럼 결국에 트래픽 저장하기 뿐만이 아니고 맛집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 리뷰와 영수증 리뷰가 같이 올라가 줘야 순위가 올라가고 있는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그래서 강조를 드린 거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등 매장 십이월 삼십일에 저장하기가 사만 구천 개였습니다. 그 다음 날인 십이월 삼십일일 한번 보겠습니다. 똑같이 십이월 삼십일일에 저장하기가 사만 구천 개였다가 일월 일일에 저장하기 오만 개, 일월 삼일에 저장하기 오만 천 개, 일월 육일에 저장하기 오만 이천 개. 결국에 이, 삼 일 꼴로 저장하기가 천 개씩 증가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얘네가 이, 삼 일에 저장하기 천 개 쏘는구나, 그럼 하루에 삼백 개에서 사백 개를 지금 발행을 하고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대표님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저장하기 난 오천 개를 넣었는데 실제로 는 거는 이천 개, 삼천 개밖에 안 돼. 유실률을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삼 일에 천 개가 올랐다고 해도 얘네가 삼 일에 천 개만 쓴 게 아니고 삼 일에 천오백 개, 이천 개, 이천오백 개를 썼는데도 이 정도만 반영이 됐을 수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 대표 매장 한번 봐볼까요? 남영동 맛집. 지금 용산 맛집에는 키워드가 노출이 되고 있으신가요? 네, 삼백 위 밖으로 지금 이 시월 이십삼일을 기점으로 용산 맛집 키워드에 삼백 위 밖으로 빠져서 더 이상 체크가 되고 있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숙대 입구 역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트래픽과 저장하기 삼 개월 정도 안 하셨고, 그러면 사실상 아까 제가 여기 앞에 한 번도 안 해보셨다는 대표님한테 말씀드린 것처럼 삼 개월 정도 아예 트래픽과 저장하기 이력이 없다면 타 매장들에 비해서 천 타 넣어야 올라갈 거 오백 타, 육백 타만 넣어도 어느 정도 신규성을 가진 버프가 있기 때문에 그런 수량만 조정을 조금씩 조금씩 하시면서 순위를 조금 목표하시는 순위 키워드를 잡아가시는 게 낫다.
예시로 그냥 숙대 입구역 맛집이 지금 일 페이지 잡은 매장이 하루에 사백 타에서 육백 타 들어가고 있습니다. 트래픽만. 수치는 잘 맞춰 가시면서 한번 목표하시는 타깃 키워드 일 페이지 제가 지켜보고 있겠습니다.